앉아서 무릎으로 공 누르기.
가슴과 허리를 펴고 바닥에 앉아 손을 뒤로 짚어줍니다.
왼쪽 무릎은 90도로 세운 뒤 무릎 밑에 작은 공을 끼워줍니다.
오른 무릎은 펴고 호흡을 내쉼과 동시에 무릎을 펴 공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5초간 기다린 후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한 다리당 20회씩 실시합니다. 앉아서 깍지 끼고 무릎 밀기. 가슴과 허리를 펴고 바닥에 앉습니다. 오른쪽 무릎은 펴고 왼쪽 무릎은 완전히 구부려 정강이 중간에 깍지를 끼워줍니다. 호흡을 내쉼과 동시에 깍지를 낀 팔은 몸쪽으로 당겨주고 무릎은 반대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5초간 버텨주며 한쪽 다리당 20회씩 실시합니다. 앉아서 다리로 물건 넘기. 가슴과 허리를 펴고 바닥에 앉아 손을 뒤로 짚어줍니다.
오른쪽 다리는 90도 정도로 구부리고 왼쪽 다리는 발끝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펴줍니다.
옆에 작은 물건을 놓은 뒤 무릎을 편 상태로 다리를 들어 물건을 넘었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한 다리당 20회씩 실시합니다.